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의 올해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지난해보다 12% 이상 올랐습니다. 상승률이 하락한 주요 시도와 달리 광주는 그 상승폭이 상당히 큽니다. 2020년 4분기부터 이어지고 있는 아파트 매매가 상승세가 반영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보도에 최혜진 기자입니다.
광주광역시 남구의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129제곱미터 면적의 아파트 매매가가 지난해 1월 13억 원에서 1년 만에 14억 9,500만 원으로 2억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월등하게 액수가 조금 급하게 많이 올라간 상승한 편, 천천히 시간 여유 좀 갖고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까지 많이 떨어뜨려서 내놓고 싶지 않나 하기 사실.
이 같은 추이 속에 올해 광주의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지난해보다 12.38% 올라 전년도 상승률 4%에 비해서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서울과 부산, 대구와 대전 등 주요 지역의 상승률이 감소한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2016년 상승률이 15.42%까지 오른 이후 다시 낮아졌다가 2019년 9%대로 올랐고 올해 다시 두 자릿수 상승률을 기록한 겁니다. 1년 넘게 이어진 조정대상 지역 규제 속에서도 매매가 상승세가 유지된 것이 주된 원인입니다. 실제 지난해 광주의 아파트 매매가격 상승률은 9.66%로 최근 10년 사이 가장 높았습니다.
2020년 12월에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 한 해 동안 계속해서 가격이 높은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그것이 누적이 되어서 그만큼 변동률이 높게 나온 것 같습니다.
다만 정부는 1가구 1주택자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과표 산정에 지난해 공시가를 적용하기로 하면서 실소유자의 보유세 부담은 지난해와 비슷할 전망입니다. 지난해 기준 광주의 종부세 과세 고지 대상은 개인과 법인을 합해 광주는 1만 명, 전남은 8천 명입니다. KBS 뉴스 최진입니다.
전남 지역의 빈집이 2만 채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가 분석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말 기준 전남의 빈집은 모두 19,727채로 집계된 가운데 철거형은 55.8%, 활용형은 44.2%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빈집 자산의 효율적인 활용을 위해 등급으로 분류한 결과 즉시 거주가 가능한 1등급은 10.7%인데 반해 상태가 불량한 3등급과 매우 불량한 4등급이 전체의 63%였습니다. 전라남도는 올해부터 집행되는 지방소멸대응기금을 빈집 정비와 활용 사업에 반영되도록 중앙정부에 적극적으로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달 초 모든 학교가 개학하면서 특히 유아와 소아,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백신 접종을 하지 않아서 확산 속도도 빠른 데다 증상이 심한 경우도 많아서 확진자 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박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소아과 병원에 코로나19 검사를 기다리는 어린아이들의 줄이 이어집니다.
조금 기침하고 조금만 열난다고 하더라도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이렇게 보이니까 좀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이 걱정이 되기는 해요. 이게 또 얼마나 아플지를 사람마다 또 다르니까.
지난 1월 700여 명에 불과하던 전남의 11살 이하 코로나19 확진자는 개학을 한 이달 들어 벌써 3만 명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최근 확진자의 15%를 차지할 만큼 확산 속도가 빠릅니다. 감기로 오해하고 어린이집이나 학교 등에 가는 일도 많아 방역도 쉽지 않습니다.
일반 감기와 독감 같은 호흡기 증상과 거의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약 10% 정도에서 소화기 증상도 동반되고 있고요. 그러나 아이가 노는 것이나 먹는 것 등 움직임이 평소와 다른가를 유심히 보시고.
백신 접종을 하지 않아 고열과 경련 등 증상이 심한 경우가 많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 때문에 방역당국은 소아특화 거점 전담병원과 야간 소아 응급진료기관을 지정하고 긴급 이송 체계를 가동하고 있습니다. 전담병상도 운영하고 있는데 광주가 73.9%, 전남이 60%가 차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애들이 표현을 잘 못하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 부모님들이 굉장히 불안해하셨는데, 그래서 이런 경우는 가능하면은 증상이 있거나 열이 안 떨어지는 애들은 입원해서 치료받도록 좀.
5살에서 11살의 어린이는 오늘부터 예약을 시작해 오는 31일부터 접종을 시작합니다. 다만 보호자들의 찬반 의견을 고려해 자율 접종으로 진행됩니다. KBS 뉴스 박지성입니다.
어제 오후 6시를 기준으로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 24,502명이 코로나19에 신규 확진됐습니다. 광주에서는 광산구와 북구의 요양병원에서 확진자가 잇따르면서 11,690명이 확진돼 이틀 연속 10,000명대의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전남은 순천이 2,000명대, 목포와 여수가 각각 1,000명대의 확진자를 기록하며 22개 시군에서 모두 12,812명이 확진됐습니다. 최근 꿀벌이 사라지거나 폐사하면서 농가 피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상기후가 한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지만 재해로는 인정받지 못해서 농업재해 보상 범위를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혜린 기자입니다.
담양의 한 양봉장. 벌통을 열어보니 텅 비었습니다. 살아있는 꿀벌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작년 가을에부터 죽기 시작해가지고 1월 달까지 295통이 싹 사거리 다 하나도 없이 다 죽었고, 자고 나면은 벌통이 다 비어지니까.
이 양봉장에서만 최소 1,000만 마리의 꿀벌이 사라졌습니다. 나주나 전북 무주에서 새로운 벌통 50개를 사들였지만 이 벌들도 죽거나 사라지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에서 피해를 본 벌통은 10만 개 정도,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꿀벌 실종 원인으로 지목된 건 이상 기후입니다. 지난 겨울 기온이 높아 꽃이 일찍 피면서 어린 꿀벌들이 꽃가루 채집에 나섰다가 체력이 떨어져 돌아오지 못했다는 겁니다. 지자체는 꿀벌 구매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번 피해 농가의 조기 안정화를 위해 도에서 예비비 10억 원을 편성하여 시군비와 자담을 포함 총 사업비 140억 원을 꿀벌 피해 농가의 입식비를 지원하도록.
하지만 실종 피해에 대한 보상은 지원 근거가 없습니다. 현행법은 이상 저온으로 인한 냉해만 재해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현재와 같이 꿀벌이 사라진 경우는 보상 범위에 해당되지 않아 농가에서는 보상을 받기 힘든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꿀벌이 사라지는 경우도 보상 범위에 포함될 수 있도록 확대하는 방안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발생한 기후위기 피해, 땜질식 대처로 따라갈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KBS 뉴스 김혜린입니다.
농어촌 고령화로 인한 일손 부족 문제는 어제 오늘만의 일은 아니지요. 이런 가운데 첨단 기술을 도입해서 인력난을 극복하고 경쟁력을 키우려는 노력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디지털과 AI 기술로 변화를 꾀하고 있는 농어촌을 취재했습니다. 정아람 기자입니다.
드넓은 평야에 작물 재배용 온실 공사가 한창입니다. 9월 준공 예정인 고흥 스마트팜 밸리입니다. 축구장 45개 크기 면적의 작물 재배 실습을 하는 청년 창업 보육센터와 연구기관 등 4개 단지가 들어섭니다. 농업과 ICT 기술이 만난 스마트팜은 작물 재배 최적 환경을 조성해 최소 인력으로 최대 효율을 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농가 소득 증대는 물론 청년 농업인 육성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론과 실습을 체계적으로 한 장소에서 할 수 있어서 확실한 경영 실습이 가능하고요. 농업 농촌의 큰 활력소가 되어 농가 소득 증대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꼬막 양식장에선 오리떼 피해를 막기 위한 AI 시스템 구축이 한창입니다. 올해 말부터는 꼬막 양식장이 있는 이곳에 오리떼가 출몰하면 무인 드론이 직접 출동해 오리떼를 퇴치할 예정입니다. 꼬막이 여물기 시작하는 가을철이면 호루라기로 오리떼를 쫓아야 했던 수고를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배가 나 죽겠지. 오리가 방천에 꼬막을 오리가 다 먹어본게로. 그래도 그것은 날라댕긴 거 일어나서 그 잡지도 못하고 어쩔 수가 없어.
고령화와 일손 부족으로 위기를 겪고 있는 농어촌과 첨단 기술의 만남. 침체된 농어촌에 활력을 불어넣을지 관심입니다. KBS 뉴스 정아람입니다.
순천시는 다음 달 중순부터 연말까지 순천 글로벌 웹툰 캠퍼스를 운영합니다. 웹툰 캠퍼스는 지역 작가 육성과 시민 교육을 위한 사업으로 웹툰 입문과 캐릭터 개발 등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여수시는 농기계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방향 지시 등 무상 설치 사업을 진행합니다. 대상 농기계는 경운기와 트랙터로 기계 한 대당 30만 원씩 총 116대에 무상 지원됩니다. 해남군이 삼한시대 해남반도를 중심으로 형성된 마한 역사 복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해남군은 마한 역사 복원 전담팀을 구성해 해남반도에 산재한 유적의 발굴 조사와 국제학술대회 개최 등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한국철도공사가 폐비닐이 열차 운행을 방해하는 경우가 있다며 철길 주변 폐비닐과 차광막 등을 제때 수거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한국철도 광주전남본부는 지난 17일 전라선 순천 개운역에서 순천역 사이 전차선에 폐비닐이 걸려 열차 운행이 지연됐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이상익 함평군수의 뇌물수수 혐의를 수사 중인 경찰이 증거 보강을 위해 함평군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전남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 일대는 그제 함평군청 비서실에 수사관을 보내 전 비서실장 A씨가 쓰던 사무용 컴퓨터 등을 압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경찰은 지난 1월 건설업자로부터 1,000만 원대의 양보값을 대납받은 혐의로 이 군수를 불구속 송치했습니다. 광주 화정 아이파크 협력업체 관계자 2명이 구속됐습니다. 광주지방법원은 업무상 과실치사상 등의 혐의를 받는 A 협력업체 관계자 2명에 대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화정 아이파크 철근 콘크리트 시공을 맡은 협력업체 소속으로 지지대 철거 등에 대한 관리 부실로 붕괴 사고를 유발해 6명이 숨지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추진하는 인공지능 기반의 어린이 상상놀이터 건립 부지가 오는 5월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타당성 조사와 기본계획 용역을 통해 상상놀이터 검토 부지를 5곳으로 압축하고 경관과 접근성 등을 고려해 오는 5월 부지를 확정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어린이 상상놀이터는 AI 기술과 놀이, 체험시설을 갖춘 어린이 복합 문화공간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무안 오룡지구에 5개 학교를 개설하는 등 전남의 중장기 학교 설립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장석웅 전남교육감은 브리핑을 통해 인구가 밀집된 무안 오룡지구에 오는 2025년부터 2년 동안 초중고등학교 5개 학교를 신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장 교육감은 또 유치원과 초중학교를 나주 혁신도시에 3곳, 순천 선월지구에 4곳, 광양 황금지구에 2곳을 신설하는 등 전남 지역의 학교 14곳이 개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은 아침과 낮과의 기온차가 크게 나타나겠습니다. 오늘 아침 어제에 비해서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광주가 2.2도, 곡성과 장흥 등 일부 지역은 영하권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기온이 크게 떨어지는 곳들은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들이 있으니까요. 농작물 피해 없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낮부터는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면서 기온을 끌어올리겠습니다. 오늘 광주의 한낮 기온 광주가 17도로 어제보다 4도가량 높아 포근하겠고요. 내일은 오늘보다도 기온이 조금 더 오르겠습니다. 오늘 하늘도 대체로 맑게 드러나겠고요. 광주 전남 지역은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 유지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 어제보다 1에서 5도가량 낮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담양과 화순 영하 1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1에서 6도가량 높겠습니다. 순천과 광양 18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기온 14도, 영암 16도, 강진 17도까지 오르겠고요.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14도에서 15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모레 오전 사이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전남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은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20~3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릴 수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